이것도 좀 검토해줘요.
아, 대표님.
오늘 저녁까지 돼요? 오케이, 그럼 내일 저녁. 일 많죠? 내가 보너스 좀 넣어주라고 했으니까 들어갈 거예요. 어디 가요? 오늘 저녁까지?
점심까지.
오케이.
아, 다들 절 처음
저희를요? 저희는 인사 나눴었잖아요, 성희덕 대표님.
네, 그랬었죠.
하상기 변호사님 때문에 인사하시게 됐었죠? 여기 성희덕 대표님 밑에서 일하다가 김류진 대표님 밑으로 이직했잖아요. 본론으로 넘어가시죠.
네, 그래 주시죠.
그리고 법률사무소 하나로 합병하시죠.
그냥 이런 데는 그냥 예약 안 하고 와도 되지 않나?
변호사 사무실 진짜 많다.
어디로 가서 상담을 받아야 되는 거야? 너무 많아서 고를 수가 없네.
층층마다 다 가볼까?
6층은 거르자.
왜?
저기는 법무법인이 아니라 법률사무소잖아.
다른 거야?
그냥 좀 회사가 작은 것 같잖아? 6층.
합병이요?
여기 법무법인으로 운영하시는 분도 계시고 법률사무소로 운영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보통 가능하다면 법무법인으로 운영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법률사무소가 하위 개념은 아닙니다.
알죠. 저는 알죠. 근데 일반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아닐 텐데요. 영업에 훨씬 등이 되시잖아요. 단일 법무법인의 이름이 건물 이름이랑 똑같으면 얼마나 멋져 보입니까? 법무법인 어차피 합병해도 각자 자기 일하고 버는 것도 각자 가져가고.
어? 득 보는 게 없는 제한이 있을 리가 있어요? 득 보는 게 없다는 건 우리한테 들키면 안 되는 이득이 있다는 말밖에 안 된다고 봐야죠.
저는 장기적으로 임차인을 유지하고 싶습니다.
김영민입니다.
그대의 시작을 위하여.
아니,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이고, 다 됐습니다.
근데 이거는 타인의 사무라고 볼 수 있지 않아요?
아니, 요새 판례 경향이요. 그 배임 성립에 있어서는 타인의 사무라는 개념을 점점 좁게 보고 있어가지고요.
아니지, 아니지. 여기 이 조항 봐봐요.
여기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요.
이런 게 있었네요.
그러면 내일 다시 마무리해보는 걸로 하죠.
예, 알겠습니다, 대표님.
예. 약속 없으면 이따 맥주 한 잔 같이 할래요?
아니, 뭐 사주시는 건가요?
그럼요.
오, 그럼 뭐, 예, 좋습니다.
네.
그럼 저 정리하고 오겠습니다, 대표님. 네. 예. 대표님, 저 손이 없어가지고 이거 좀 문 좀 열어주시면 안 되나요?
이쪽으로 주세요.
네. 나이가 들수록 이게 뜨끈뜨끈하게 속에 들어와야 돼요. 이게 차가운 거 이런 거 드시면 안 돼.
아, 제가 오래전부터 다닌 맛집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왜 보자고 하신 거예요? 제가 좀 바빠서.
아, 예. <laughs> 아, 우리 대표님들 바쁘시니까 제가 본론을 바로 얘기하겠네요. 사건을 하나 부탁드리려고요. 아, 제가 당사자인 사건은 아니고 소개해드리는 사건이니까 너무 부담은 갖지 마시고요.
사건 선임이요?
아, 예. <laughs> 우리 대표님들 중에 두 분이서 맡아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아, 김류진 대표님은 바쁘시다고 하시고.
저는 같이 하는 거 좋아합니다.
아, 예. 괜찮습니다, 성 대표님. 이제 한회사.
왜 밥은 안 드세요?
응? 탄수화물 끊었어요.
응.
알고 있었어? 하 변호사님 재벌가인 거?
전혀 몰랐죠. 저도 방금 기사 보고 알았다니까요.
아, 나 깜짝 놀랐잖아, 진짜로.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앞뒤가 다르지? 너무 무서워. 재벌인 거 숨기고 있는 거 아니죠?
그만 일들 합시다.
네.
네.
그거 내가 아는 척 좀 해도 돼요?
예, 뭐 어떤 거 말씀이신지.
그 기사 진짜예요?
아닙니다.
그래요. 그럼 우리 회사에서는 그렇게 알고 있을게요. 불편한 일 생기면 얘기하고요.
불편한 거 없습니다.
네. 그냥 모르는 척 해달라는 말인 줄 알았더니 진짜로 아니었던 거예요?
네. 저 아니었습니다. 말씀드렸었는데요.
아, 그럼 진작에 적극적으로 아니라고 말을 하지 왜 욕먹을 거 다 먹고 나서 얘기했어요?
네? 뭐 댓글들도 다 보셨어요?
아, 뭐 여기저기 잘 보이더만. 그게 그렇게 말하기가 어려웠어요? 내가 아니라 나랑 이름 비슷한 다른 사람이라고?
아니 뭐 그냥 뭐 지나가길 바랬습니다. 저 가난하게 컸던 거 생각하기도 싫었고, 그리고 또 제가 너무 적극적으로 아니라고 해버리면 뭐 저 말고 그 동기 욕하라는 꼴밖에 안 되는 것 같아서 그것도 싫었고요.
하 변호사님 그런 면도 있어요? 개인주의 끝판왕인 줄 알았는데.
네, 그런 면이 있더라고요. <laughs>
그러네요.
이번에 말씀드렸던 로스쿨생 실무수습 프로그램 그거 다들 괜찮으시죠?
아이고, 할 여력이 없는데. 짜잘하게 돈도 많이 들어가요. 비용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신경 안 쓰이시게 제가 다 알아서 하겠습니다.
그래요, 뭐 그렇다면요.
딱히 거절할 명분이 없긴 한데요. 굳이 해야 하는 건지는 사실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계속 접점을 만들어 놔야 나중에 좋은 변호사님들도 들어오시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안 그래요, 대표님들?
저도 반대는 안 할게요.
네, 저도요.
좋죠, 좋아요. <laughs> 좋은 거 누가 모르나. 뭐 저도 반대는 안 해요. 뭐 다 알아서 해주신다면야. 디저트 하나 시켜도 돼요?
그럼요.
머랭 먹어요?
뭐래.
네?
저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저도요.
자, 뭐 이해 안 되는 거 있습니다. 잠깐 봐주고 갈 수 있어요.
이게 말장난으로 보일 수 있는데 문장 순서
엄청 무거워.
와, 과일인가?
빨리 열어봐.
한우인가?
뭐예요 이게? 자, 열어보겠습니다.
어머, 깜짝이야. 어머, 깜짝이야. 뭐, 어떻게 살았어.
뭘 보고 놀라신 건지, 얘 보고 놀란 건가? 나를 보고 놀란 건가 이게? 아, 우리 변호사들은 항상 이 불변 기간을 조심해야 됩니다. 항소 기간, 이의 신청 기간 단 1분이라도 늦어지면은 돌이킬 수 없는 거예요. 아시겠지요?
죄송합니다.
고모님,
아, 네.
저랑 잠깐 얘기 좀 하실까요?
아, 네. 천천히들 하고 계세요. 들어가실까요? 이쪽으로 좀 앉으시겠어요?
아니요. 뭐, 앉아서 할 얘기까지는 아니고요. 하 변호사님, 자꾸 불러가시니까 제가 신경이 좀 쓰여가지고 그만 불러가셨으면 좋겠는데.
저거 내일이 마지막이에요. 아니, 근데 처음에는 제가 부탁드린 게 맞는데 지금은 변호사님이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주 봐주시더라고요. 학생들한테도 좋고 변호사님도 좋아하는 것 같으니까 조금만 더 할 수 있게 봐주세요. 응?
변호사님이 그렇게 말해요? 좋으시다고?
한번 가서 같이 보시겠어요?
제가 그걸 왜 봐요? 뭐, 일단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 먼저 나가볼게요. 저 듣다 와가지고.
경자유전. 농업을 하는 사람만 농지를 소유할 수가 있다. 이거는 재판에서 이겼더라도 농업인이 아니면 땅을 되찾아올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번 과제는 재판에서 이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땅을 소유하는 방법까지 생각을 했었어야 된다. 이기는 게 끝이다라고 생각하면 좋은 변호사 못 됩니다.
네.
대표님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잠깐만 들어와 봐요.
네.
오늘 저기 수습생들 환송회 있죠? 이걸로 해요.
아, 괜찮습니다. 저 고모님께서 하실 거예요.
아니, 그냥 변호사님이 쏘는 걸로 하고 이걸로 해요.
감사합니다.
가르치는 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변호사님 눈이 막 반짝반짝 하던데.
네?
멋있었다고요?
아, 예. 네.
가봐요.
예. 수고하십시오.
네.
문은 닫고 갈 거 아닙니까?
아, 예, 두세요. 예. 아, 그러면 이 정도로 해서 서면 초안 잡아보도록 합시다.
예, 대표님.
아, 변호사님.
네.
이거
이게 뭡니까?
광성대에 나왔죠? 이거 박사과정 모집 자료예요.
응? 이거를 왜?
혹시 모르니까 박사과정 해봐요. 나중에 학생들 가르치고 싶어지면 박사 있어야 되잖아요.
아, 아니에요. 저 그럴 생각 없어요, <laughs> 대표님.
따나서 나쁠 건 없는데. 변호사님 어차피 뭐 토론하고 공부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우리 회사 계속 다니면 내가 좀 지원해 줄 수도 있고. 생각해봐요.
아, 예.
네. 저도 강 대표님 말씀이 맞는 것 같긴 한데 이게 우리가 각자 계산한 거랑 전체적으로 세무 처리하고 나서 나온 그 순수익이 자꾸 안 맞으니까 그게 문제네요.
그냥 편하게 매출액 기준으로 하시죠. 층별로 비용 처리 따지고 계산하기가 영 힘든 것 같은데. 이래가지고 언제 정리합니까?
기준을 다시 정해보죠.
지금까지 무슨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
네.
저기 이것도 좀 검토해줘요. 갑자기 소송건이 한꺼번에 5개나 들어왔네요.
네, 알겠습니다.
일 너무 많죠? 내가 보너스 좀 넣어주라고 할게요.
아이, 괜찮습니다. <laughs>
무슨 일 있어요?
아니요, 없는데요.
네. 힘냅시다.
네.
우선 기준은 층별로 산출된 순수익 비율로 나눠서 부담하시는 거고요.
아, 매출액 기준으로야 깔끔한데.
골프나 접대 관련 비용은 명확하게 어떤 분한테 어떤 접대를 했는지 근거 자료 없으면 비용을 안 쳤습니다.
저는 찬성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에 보시면 층별로 부담해야 되는 법인세 금액 나와 있을 거고요. 한번 살펴보시고 크게 문제 없으시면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네, 좋네요. 이렇게 하시죠.
예, 좋습니다, 저도.
네, 뭐. 미리 말씀드리는데 만약에 같은 상황 생기면 저는 양보할 생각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결정하신 합병입니다. 제가 도울 일 있으면 언제든 편하게 말씀하세요.
네.
무슨 말씀이신지 알겠는데 제가 일이 많아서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데 가보세요.
어허, 여기 변호사도 아가씨 하나야? 다른 변호사한테 맡기면 되지.
네, 그러니까 저희가 작은 회사라서요.
어허, 땅 지분을 준다는데도 그래?
너무 죄송합니다. 네.
아이고.
예, 좋네요. 그러면 이렇게 두 개는 내가 하고 나머지는 변호사님이 좀 맡아줘요.
네.
아, 그리고 한 건 더 들어왔는데 그 부동산 계약에 문제가 좀 있었나 봐요. 의뢰인이 어리던데 상담 좀 들어가줘요.
알겠습니다. 네.
내가 준 거는 생각해봤어요? 그 박사과정 하는 거?
예, 그 신경 써주셔서 진짜 감사한데 저 그냥 안 하려고요.
왜요?
아니, 그 일이랑 병행하면 안 뽑아준다 그래가지고 그냥.
학교에서요?
네. 아, 뭐 여기서 일해야죠. 예. 제가 우리 대표님 두고 어디 갑니까? 저는 일하러 제 방이나 가보겠습니다. 예.